네, 드디어 보통 왔습니다. 요새 방어 철이라는데 방어 800조셔요 근데? 방어님? 나 방금 800조 봤는데? 뭐야? 아니 아까 611조 아니셨나? 아, 주간 초기화. 랭킹 1위 근황. 이게 20-5 클리어하면 풀리는 건데요. 막 보스방이 미친 하이라이트. 진짜 꿀잼. <laughs> 야, 나 방금 나의 추악한 모습을 봤어. 50초. <laughs> 아니, 아이씨. 아니, 하필 내려와가지고. 약간 자괴감이 좀. 아이, 뭐 이제 20-5 뚫은 건데요, 그죠? 와, 이거 봐. 난 하루 종일 잡고 있는데. <laughs> 어이가 없어요? 그러니까 적당히 높아야 와 높네 하지. 이거는 뭐야? 왜 들어오자마자 녹아요? 여기 뭐 슈퍼 치명타 있나? 왜 한 대냐? 야, 근데 방어님 3번 나올 때 동안 해피엔딩이네요, 그죠?